안녕하세요, 정효영입니다. 오늘은 긴 서브 리시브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긴 서브 리시브는 일단 처음에는 빠른 박자로 받아낼 수가 없습니다. 초보자분들은 빠른 박자로 받기는 좀 어렵고, 항상 이 공을 보는 눈, 이 동체 시력이라든지 이제 회전을 보는 눈, 상대방 라켓 각도, 이제 스윙 이런 것들을 이제 다 볼 수 있는 눈들이 이제 처음에는 생기셔야 됩니다. 그런 눈을 보지도 못, 공을 볼 줄도 모르고 상대방 자세도 볼 줄도 모르고 라켓 각도 볼 줄도 아직 모르는데 빠른 박자로 받아들 수 있다는 거는 불가능하고, 처음에 이제 리시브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일단 좀 탁구대에서 간격을 좀 두고 한 1m, 1m 정도 이제 간격을 둔 상태에서 상대방 공을 끝까지 보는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끝까지 보는 훈련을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점차 점차 이제 상대방 구질이 보이고 상대방 이제 서브 회전력이 보이고 이제 모션이라든지 이런 각도 이런 것들이 이제 서서히 이제 구력이 좀 쌓이시고 이제 보이시면 그때부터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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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으시면서 이제 박자감이라든지 다양하게 이제 해보실 수 있으니까, 지금 처음에는 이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좀 실수가 많으신 분들은 1m 정도 떨어지셔서 1m 정도 떨어지셔가지고 끝까지 보고 늦춰서 받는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렇게 빠른 박자로 이렇게 되려고 하지 마시고 달려들지 말고 다시 이렇게 달려들면은 전혀 이게 볼 수가 없어요. 그럼 이렇게 붕 뜨죠? 천천히, 아, 요거구나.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처음에는 항상 끝까지 보고, 공을 이렇게 끝까지 보고, 끝까지 보고 받으셔야 됩니다. 선수들처럼 이렇게 받을 수가 없어요. 처음에는 아, 요렇게구나. 공을 끝까지 보고 항상 천천히. 처음에는 천천히 상대방 라케트를 보고 공을 끝까지 보고 달려들려고 하지 말고 자리를 잡은 상태에서 끝까지 보고 기다려. 끝까지 보고 기다려. 끝까지 보고 기다려. 끝까지 보고 기다리고. 끝까지 보고 기다리고. 그래서 끝까지 보고 기다리고. 끝까지 보고 기다리고. 여기서 천천히 이게 팔만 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팔만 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상체랑 중심이 공에 맞춰서 가까이 가주셔야 돼요. 공에 가까이, 공을 가까이, 가까이.
천천히, 천천히. 그리고 보통 이제 코치님들께서 이렇게 각도를 꺾으라 그러면 이렇게 꺾어가지고 이렇게 얇게 <laughs> 맞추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냥 무조건 꺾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꺾어놓고 이렇게 공을 두텁게 쳐야 됩니다. 공의 오른쪽을 너무 꺾어가지고 얇게 치면 당연히 불행해지겠죠. 잘못된 예. 얇게 치는 게 아니고 항상 공을 두텁게, 공의 우측을 치긴 치지만 얇게 치는 것이 아니라 두텁게, 두텁게 쳐서 방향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얇게 돌리실 필요도 없어요. 잘못된 자세입니다. 이렇게 돌리실 필요 없고, 이렇게 돌리는 것이 아니라, 또 이제 반대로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여기서 <laughs> 반대로 받는 것이 아니라 결 그대로 받으셔야 됩니다. 공이 돌아가는 결대로 두텁게 해서 두텁게. 초보자분들 위주니까 이거 초보자분들 FM을 일단 정석을 잘 배우시고 그 다음에 응용을 하시는 건 괜찮은데, 이 정석도 모르는 상태에서 여러 가지 이렇게 얇게 친다든지 돌린다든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이렇게 FM대로 공의 두께감을 이렇게 느끼실 수 있게끔 두께감을 보시고 천천히. 처음에 이제 첫 번째 단계에서 이제 약간 이제 공 보는 눈도 생기고 박자감도 생기고 이제 조금 이제 공이 이제 맞아서 이제 감각이 이제 공이 가는 방향의 감각이 익혀지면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붙어서 컨트롤을 하는 거죠. 아까는 이렇게 넘기는 단계였지만 이제부터는 조금 적극적으로 이제 공을 쭉쭉 약간 눌러주듯이 약간 공격적으로 공을 눌러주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볼게요. 처음에는 이렇게 천천히 약간 넘겨주는 정도였지만, 지금 이제 조금 이제 적응이 되면 이제 쭉, 쭉, 쭉 공을 때리면 안 되고 묻혀주셔야 됩니다. 공을 이렇게 묻혀주셔야 됩니다. 공을 이렇게 치면 이렇게 날아가죠? 공을 이렇게 때리면, <laughs> 어이구, 때리면 막 홈런 되죠? 때리는 것이 아니라 묻혀서 눌러줘야 됩니다. 다시. 묻혀서 눌러주셔야 됩니다. 손목에 힘을 주고, 손목에 힘을 주고 눌러줘야 됩니다. 손목에 힘을 주고 눌러줍니다. 손목에 힘을 주고 눌러줍니다. 임팩트를 짧고 짧게 짧게 늘어뜨리지 말고 짧게 짧게. 자, 중급자가 되면 아까 이렇게 힘을 줘서 눌러주는 거 플러스 박자를 좀 더 빨리 잡아줍니다. 상대방이 준비하기 전에, 상대방이 준비가 늦기 전에, 상대방이 준비하기 전에 깊숙한 곳으로 빨리 찔러주는 겁니다. 이렇게. 빠른 박자로. 공 오는 거 보고 빠른 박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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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 초보자 박자는 요 박자, 그 다음에 중급자, 그 다음 고수. 자, 이렇게 일단 횡회전 서브, 그러니까 반회전 반커트 서브가 왔을 때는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씩 단계별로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커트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좀 안정이 되고 내가 실수 없이 리시브를 했을 때 그때 이제 조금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서 이제 백핸드를 살짝, 이제 살짝, 그것도 이제 백 드라이브는 또 많이 고급이고 살짝 얹어서 손목으로만 가볍게 처음에는 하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살짝, 살짝. 자, 이것도 초보자입니다. 처음에 끝까지 보시고 항상 끝까지 보고, 끝까지 보고 천천히, 끝까지 천천히, 천천히. 빠르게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항상 공을 끝까지 보고 박자를 잡아놓고 천천히, 박자를 맞춰서 천천히, 박자를 맞춰서 천천히, 박자를 맞춰서 천천히, 박자를 맞춰서 천천히. 공을 절대 얇게 치지 말고 두껍게 쳐서 천천히, 천천히, 손목으로만 천천히, 공을 두껍게 맞춰서 천천히. 백 드라이브 걸려고 하지 말고 가볍게 손목으로만 받쳐놓고 두껍게, 두껍게 받쳐놓고 툭 가볍게. 이 정도만 하셔도 처음에는 이제 박자감을 먼저 익히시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박자를 횡회전 서브가 왔을 때 이렇게 박자를 맨 처음에 손목 힘으로 잡아주세요. 그러면서 좀 자신감이 붙으면 그때부터 툭 툭 쳐주면서 조금 공격적으로 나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상급자가 됐을 때는 이제 백드라이브로 여기서 아까 쇼트 가볍게 했죠? 그 다음에 툭, 여기서 가볍게 툭 치는 정도, 툭 치는 정도에서 툭 치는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상급자 백드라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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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드라이브에 대해서 제가 디테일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그건 다음 편에 알려드리고, 일단은 지금 박자 항상 단계별 처음에는 이제 공을 받쳐서 쇼트를 넘겨주는 정도, 손목을 많이 사용하지 말고 손목 힘만 고정만 시켜놓고 넘기는 정도, 그 다음에 살짝 쳐주는 정도, 이제 하완이랑 같이 손목이랑 쳐주는 정도, 그 다음에는 백드라이브, 그 다음은 백드라이브, 이런 단계가 있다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회전 서비스가 왔을 때 이제 쇼트로 제가 가볍게 넘긴다 그랬는데, 여기서 이제 초보자분들은 당연히 공이 저쪽으로 날아갈 겁니다. 다시요. 여기서 그냥 앞에 본 상태에서 <laughs> 당연히 저쪽으로 갑니다. 횡회전, 반회전, 반커트가 오기 때문에 원래 배운 대로 쇼트를 하면 당연히 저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맞으면 회전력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기 때문에 공의 정면을 치는 것이 아니라 살짝 우측, 정면에서 한 팁, 두 팁, 정면에서 한 팁 정도, 한 팁 정도 이렇게 꺾어서 내 미들, 상대방 이제 각이 상대방 미들 쪽을 본 후에 그대로 타구를 해주셔야 됩니다. 저 백핸드 쪽을 본 상태에서 타구해버리면 저쪽으로 가니까 각이 미들 쪽을 보면서 공의 이제 우측으로 한 팁으로 옮겨서 그대로 손목 힘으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정면으로 치면 날아갑니다. 이거를 손목을 또 너무 과하게 꺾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과하게 꺾어지면 얇아지기 때문에 항상 정면에서 한 팁 정도, 한 팁을 꺾어서 두텁게 맞춰놓고 미들에다가 해주시면 됩니다. 꺾어서 미들에다가. 그러면 공이 알아서 공 백 쪽으로 갑니다. 근데 이거는 뭐 당연히 감각을 연습을 해야 되겠죠, 몇 번. 코치님, 담당 코치님들과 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요 연습을, 요 내가 두께를 맞춰놓고 툭 건드리는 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냥 바로 그냥 이렇게 치면은 당연히 저쪽으로 갑니다. 공의 우측을 두텁게, 공의 우측을 두텁게 해서, 공의 우측을 두텁게 쳐서 넘겨주는 이 연습을 처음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항상 이게 지금은 제가 이렇게 상체로만 치는 것 같지만 다 이렇게 리듬으로 항상 박자를 맞춰서 공의 박자를 맞추는데 정말 집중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팔로 쳐서는 죽어도 박자를 맞출 수가 없고 정확도가 떨어집니다. 항상 떨어지기 때문에 고관절과 하체를 이용해서 박자를 맞춘 후에 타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박자감들이 쌓이고 쌓이고 이제 내 걸로 만들어져야 이제 그 다음부터 백드라이브가 되는 거지. 이런 박자감이라든지 리듬감이 없는 상태에서 바로 백드라이브를 하면 당연히 능률이 오르지 않습니다. 항상 먼저 단계별로 연습을 하셔가지고 자기 수준에 맞는 연습을 하셔서 능률적으로 효율적으로 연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